항공기에 쌓인 눈이나 얼음을 걷어내려면 약품을 뿌려야 되잖아요. 요 약품이 뭐냐면 글리콜 화합물이라는 화학약품을 좀 쓴다고 합니다. 제빙 방빙 용액은 크게 4가지로 나눠져요. 1번은 뭐냐면 제일 묽은 용액입니다. 항공기 전체 빠르게 뿌려서 쌓인 눈을 빨리 걷어낼 때 1차적으로 써요. 자, 그 다음에는 4번으로 먼저 가볼게요. 요거는 점도를 많이 높인 용액이에요. 눈이 계속 오더라도 비행기 안 들러붙게 해주는 그런 용액입니다. 2번은 4번하고 비슷한데 지속시간이 짧고, 3번은 저속 항공기에 주로 쓰이는 용액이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그렇게 많이 쓰진 않는 거예요. 문제는 이 눈이 안 들러붙게 유지해주는 4번 용액의 지속시간입니다. 눈이 좀 오네? 하는 수준으로 내린다라고 하면 1시간으로 줄고, 기온이 영하 8도까지 떨어진다. 그러면 또 절반으로 줍니다. 눈이 좀 오네? 근데 여기다 영하 8도다? 그러면 핫타임이 3, 40분 정도로 떨어진다는 거예요. 추운 날 눈이 많이 오면 올수록 비행기가 뜨지 못할 이유들이 생기는 거예요.